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아론의 두 아들이 주님 앞에 가까이 갔다가 죽은 일이 있다. 그들이 그렇게 죽은 뒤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다음은 그때 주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다. 너는 너의 형 아론에게 죽지 아니하려거든 보통 때에는 휘장 안쪽 거룩한 곳, 곧 법궤를 덮은 덮개 앞으로 나아가지 말라고 일러라. 내가 구름에 휩싸여 있다가 그 덮개 위에서 나타나기 때문이다. 아론이 거룩한 곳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에는 다음과 같이 하여야 한다. 소떼 가운데서 수송아지 한 마리를 골라서 속죄 제물로, 숫양 한 마리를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 그는 모시로 만든 거룩한 속옷을 입고 그 안에는 맨살에다 모시로 만든 홀옷을 입어야 한다. 모시로 만든 띠를 띠고 모시로 만든 관을 써야 한다. 이것들이 모여서 거룩한 옷 한 벌이 된다. 그는 먼저 물로 몸을 씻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옷들을 입어야 한다. 그런 다음에야 그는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이 속죄 제물로 바치는 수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바치는 숫양 한 마리를 받을 수 있다. 아론은 자신을 속하는 속죄 제물로 수소를 바쳐 자기와 자기 집안의 죄를 속하여야 한다. 또한 그는 수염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회막 어귀에 주 앞에 세워놓고 그 수염소 두 마리를 놓고서 제비를 뽑아서 주에게 바칠 염소와 아사셀에게 바칠 염소를 결정하여야 한다. 아론은 주의 몫으로 뽑힌 수염소를 끌어다가 속죄 제물로 바치고 아사셀의 몫으로 뽑힌 수염소는 산채로 주 앞에 세워두었다가 속죄 제물을 삼아 빈들에 있는 아사셀에게 보내야 한다. 아론이 자신을 속하는 속죄 제물로 수소를 바쳐 자기와 자기 집안의 죄를 속하는 예식은 다음과 같다. 그는 먼저 수소를 잡아 자신을 속하는 속죄 제물로 바쳐야 한다. 그리고 주 앞에 제단에 피어있는 숯을 향로에 가득히 담고 또 곱게 간 향기 좋은 향가루를 두 손으로 가득 떠서 휘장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주 앞에서 향가루를 숯불에 태우고 그 향타는 연기가 증거궤 위에 덮개를 가리우게 하여야 한다. 그래야만 그가 죽지 않는다. 그런 다음에 그는 수소의 피를 얼마 받아다가 손가락으로 찍어서 덮개 너머 곧 덮개 동쪽 부분에 한 번 뿌리고 손가락으로 피를 찍어서 덮개 앞에 일곱 번 뿌려야 한다. 이어서 아론은 백성이 속죄제물로 바친 수염소를 잡아 그 피를 휘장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수소의 피를 뿌릴 때와 마찬가지로 덮개 너머와 덮개 앞에 뿌려야 한다. 이렇게 하여 그는 성소를 성결하게 하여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부정을 탔고 그들이 온갖 죄를 지었으므로 성소마저 부정을 탔기 때문이다. 그는 같은 방법으로 회막 또는 회막도 성결하게 하여야 한다. 부정탄 백성이 드나들어서 회막도 부정을 탔기 때문이다. 아론이 자기와 자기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의 죄를 속하려고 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예식을 올리는 동안에는 아무도 회막 안에 있어서는 안 된다. 성소 안에서 치르는 예식이 끝나면 아론은 주 앞에 있는 제단으로 나아가서 그 제단을 성결하게 하는 예식을 올리고 잡은 수소의 피와 수염소의 피를 받아다가 제단 뿔에 돌아가면서 발라야 한다. 그리고 그는 그 피를 자기 손가락으로 찍어 제단 위에 일곱 번 뿌려서 부정하게 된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같이 부정하게 된 제단을 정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여야 한다. 이렇게 하여 아론은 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성결하게 하는 예식을 마치게 된다. 다음에 아론은 살려둔 수염소를 끌고 와서 살아있는 그 수염소의 머리 위에 두 손을 얹고 이스라엘 자손이 저지른 온갖 악행과 온갖 반역행위와 온갖 죄를 다 자백하고 나서 그 모든 죄를 그 수염소의 머리에 씌운다. 그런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사람의 손에 맡겨 그 수염소를 빈들로 내보내야 한다. 그 수염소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갖 죄를 짊어지고 황무지로 나간다. 이렇게 아론은 그 수염소를 빈들로 내보낸다. 그런 다음에 아론은 회막으로 들어간다. 그때에 그는 성소에 들어갈 때 입은 모시 옷은 벗어서 거기 놓아두고 성소 안에서 물로 목욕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옷을 입고 바깥으로 나가서 자기의 번제물과 백성의 번제물을 바쳐 자신과 백성의 죄를 속하여야 한다. 속죄제물로 바친 기름기는 제단 위에다가 놓고 불살라야 한다. 염소를 아사셀에게로 보낸 그 사람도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목욕을 하여야 한다. 그는 그렇게 한 다음에야 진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 속죄제물로 희생된 수소와 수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성소에서 죄를 속하는 예식을 마친 다음에는 그것들을 진 바깥으로 끌어내고 그 가죽과 살코기와 똥을 불에 태워야 한다. 이것들을 태운 사람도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목욕을 하여야 한다. 그는 그렇게 한 다음에야 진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 다음은 너희가 길이 지켜야 할 규례이다. 일곱째 달 그달 십 일은 너희가 스스로 고행을 하는 날이니 아무 일도 하여서는 안 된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이거나 너희와 함께 사는 외국 사람이거나 다 지켜야 한다. 이날은 너희의 죄를 속하는 날, 너희가 깨끗하게 되는 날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지은 온갖 죄가 주 앞에서 씻기는 날이다. 이날은 너희가 엄격하게 지켜야 할 안식일이다. 너희가 스스로 고행을 하는 날이다. 이것은 너희가 길이 지킬 규례이다. 기름 부음을 받고 임명받은 제사장, 곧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이 속죄 예식을 맡는다. 그는 모시로 만든 거룩한 예복을 입는다. 그는 지성소를 성결하게 하여야 하며 회막과 제단을 성결하게 하여야 하고 제사장들과 회중 곧 모든 백성의 죄를 속하여야 한다. 위에서 말한 것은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속하려 할 때에 한 해에 한 번씩 길이 지켜야 할 규례다. 이렇게 모세는 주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아론에게 일러 주었다. 아멘. 죄는 떠나보내야 한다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속죄일의 규례입니다. 어, 속죄일은 지극히 중요한 날로 히브리 달력으로는 일곱째 달 열흘 날의 제사이며 우리가 쓰는 서양식 달력으로는 구월에서 시월 사이의 날입니다. 올해는 구월 이십사일 주일 저녁부터 이십오일 월요일 저녁까지 이 속죄일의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 속죄일은 히브리어로 욤키푸르라고 하는데 이 욤키푸르란 단어를 검색해보면 이 두 가지 사건이 나와요. 하나는 우리 본문의 속죄일이고 또 하나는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있었던 욤키푸르 전쟁입니다. 이스라엘과 중동 사이에 이 욤키푸르 때 전쟁이 벌어져서 그걸 욤키푸르 전쟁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어, 이제 유대교 달력으로 욤키푸르인 이때가 어, 그 이슬람의 라마단 기간이라고 합니다. 제가 아직 꾸란을 제대로 읽어보지 않아서 어, 이것이 왜 같은 날에 됐는지는 좀 더 연구를 해봐야겠지만 아마도 이제 구약 성경에 뿌리를 둔 어, 꾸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차용해 오지 않았나 그렇게 혼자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이 욤키푸르 속죄일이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 본문에서는 다음과 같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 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자, 속죄일의 행사는 먼저 제사장의 속죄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막의 속죄도 이어서 행사하죠. 이런 행사 중에 모든 백성을 위하여 특별한 순서가 있는데 그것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입니다. 본문 십 절 말씀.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멘. 자, 여기서 이 아사셀이란 단어에 대한 해석이 분분합니다. 이 단어는 성경에서 오직 본문, 본문인 레위기 십육 장에서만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이 단어의 정확한 기원 혹은 정체가 무엇인지 따로 비교 분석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더 해석이 분분하죠. 어떤 신학자들은 이 아사셀이 광야에 사는 귀신 혹은 영적 존재인데 이 영적 존재를 달래기 위해서 염소를 보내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의외로 이런 해석을 취하는 주석서가 꽤 있는 것을 알고 좀 놀랐습니다.
자, 이렇게 광야에 사는, 광야에 있는 어떤 영적인 존재를 달래기 위해 염소를 보낸다. 이것은 사실 성경 전체를 봤을 때 두 가지 해석상의 난맥을 만들어냅니다. 첫 번째로 어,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읽고 있는 이 광야에서의 성막 예식 제도는 이것이 고스란히 성전의 예식 제도로 바뀌, 그대로 이전됐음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나중에 성전 시대가 펼쳐졌을 때 딱히 성전 시대의 제사나 성전의 어떤 내용의 규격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성막의 기능을 대체하는 것일 뿐 그 외에 다른 예식이 바뀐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성전이 됐든 성막이 됐든 그들이 하는 제사라든지 기타 등등의 모든 순서는 동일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미 광야에서 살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 왜 광야에 있는 귀신을 달래는 그런 제물을 보내야 된다는 말입니까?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사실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작품이 우리가 딱 읽고 있는 이 본문으로서 완성이 된 것은 성전 이후 시대예요. 모세가 작성한 모세 오경이 구전으로 전승되다가 이것이 나중에 거의 에스라 때에서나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문서로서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 광야에 사는 귀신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왜 남아있겠습니까? 세월이 흐르면서 다 없어졌겠죠. 자, 이것은 사실 그런 광야에 사는 귀신이 있고 그 귀신을 달래기 위해서 이런 아사셀이라고 하는 제도가 생겼다. 이것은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봤을 때 조금 신빙성이 떨어진 해석입니다. 뭐 무엇보다 두 번째로 어, 성경은 하나님 외의 영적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계시고 그 외에 다른 영적 존재는 그분의 수하에 불과하지요. 이거를 당시 사람들이 몰랐을 리도 없는데 왜 굳이 광야에 사는 어떤 귀신, 어떤 영적 존재에게 그에게 제물을 바쳐서 자신들의 평안을 구하겠습니까? 이것은 속죄일의 정신과도 맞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아사셀에 대한 전통적인 해석을 따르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아사셀은 염소를 뜻하는 히브리어 에즈와 그리고 떠나가다라는 히브리어 아젤이 합쳐진 단어라는 해석이죠. 그래서 이 해석은 히브리어 성경 사전에서도 지지받고 있는 해석입니다. 아사셀이란 결국 떠나가는 염소입니다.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고 광야로 가서 그곳에서 죽어야만 하는 짐승인 것이죠.
자, 염소는 가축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보호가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가축화된 짐승은 자연으로 돌아가는 순간 먹이사슬의 하위권으로 내려앉으면서 그 생존을 위협당하죠. 지금까지 제사에 바친 짐승은 제사장의 손으로 죽였지만 아사셀 염소만큼은 그냥 자연으로 보내서 그곳에서 죽게 만듭니다. 자, 어째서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그것은 그 아사셀 염소가 지극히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리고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아멘. 자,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짊어진 염소, 이것이 아사셀 염소입니다. 자, 우리가 이 성막에 보면은 예를 들어 성막에서 쓰는 기름이나 제단 같은 경우는 지극히 거룩하여 그것을 만지는 자도 거룩해진다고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지요. 근데 아사셀 염소는 그와 반대입니다. 지극히 부정합니다. 지극히 부정하여 그것을 만지는 모든 사람도 부정하게 됩니다. 자, 아까 말씀 설명드렸지만 이 속죄의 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도 다시 한번 자신의 죄를 거룩하게 하는 제사를 따로 드리고, 또 성막의 여러 기물들을 속죄하는 그것도 따로 드리고, 그리고 모든 백성의 죄를 속한 제사를 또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 보면은 대략 세 번 정도의 순서가 있겠죠. 그런데 거기에 지극히 부정한 아사셀 염소를 가지고 와서 제단을 드린다? 그의 그 지극히 부정한 그것이 또 이 사람들을 부정하게 하는 거예요. 회막도 다시 부정하게 만들고 제사장도 부정하게 만들고 심지어 제단까지 부정하게 만들 수 있으니 이건 너무나 부정하다. 그러니 그냥 저 광야로 보내서 거기서 죽게 만들어라. 이것인 것이죠. 그래서 심지어 이 염소를 데리고 광야로 갔던 사람도 돌아오기 전에 그것을 다 씻고 정결하게 된 이후에나 진영에 들어올 수 있다. 그렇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일 년에 한 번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죄를 그 짐승에게 전가시키시고 그것을 완전히 제거하게 하신 것이죠. 심지어 그들의 손에 닿지도 않게 제거하게 하신 겁니다. 우리는 이 광야로 보낸 아사셀 염소와 같은 존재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께 바쳐진 화목 제물이 되셨습니다.
죄로 인해 영영 끊어진 이 관계를 회복하는 다리를 놓으셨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이 다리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께 바쳐진 예수님을 통하여 그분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으니 그 길을 통해 나아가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아멘. 자, 성문 밖, 영문 밖이라는 표현에 주목해 보십시오. 아사셀 염소가 진영 밖으로 나아가서 결국 거기서 죽었듯이 주님께서 성문 바깥쪽, 즉 사람들과 떨어져 있는 그곳에서 돌아가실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그것은 그 민족의 모든 죄, 사람들의 모든 죄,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치욕과 곤욕 속에서 돌아가셔야만 했다는 뜻이죠. 이런 속죄일의 규례에 담긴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죄는 반드시 너희 안에서 치워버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하나님께서 스스로 화목제물이 되사 우리의 치욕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냥 한두 마리 염소, 그냥 한두 마리 가축을 치우듯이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속죄 제물을 해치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 마리의 염소가 지극히 부정하게 될 정도로 죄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지독한 것이고, 이 지독한 것은 너희의 진영 바깥으로 내보내서 완전히 털어 없애야 된다는 그것을 속죄일의 규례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정말로 뿌리채 뽑아서 던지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것들을 버려야 한다고 속죄일의 규례를 통해 말씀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자, 마드리드의 프라도 박물관에 가면 프란치스코 수르바라니란 작가가 그린 묶인 어린 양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유심히 보지 않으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그림입니다. 이 박물관에 갔을 때 어, 이 그림에 정말 사로잡혔었는데요. 너무나 무기력하여 너무나 처연한 이 양의 모습이 정말 그림을 뚫고 나올 정도로 강렬했습니다. 말로 설명하기 힘든 어떤 감정이 그때 있었는데 저는 이 광야로 보내진 이 아사셀 염소가 이런 모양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가축으로 살다가 인간의 보호 속에서 살다가 갑자기 광야에 내몰려서 그곳에서 죽어야만 하는 존재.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존재가 되셔서 어떤 누구의 비호도 받지 못하시고 그렇게 돌아가셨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스스로 아사셀의 제물과 같이 되신 주님의 죽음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당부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렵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주님께서는 속죄일의 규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한 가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 있는 죄를 치우라고 말이죠. 그리고 너희 안에 있는 그 죄를 치우기 위해 우리 주님께서 치욕을 담당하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치워버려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허물도 그렇게 없애야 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없애야 할 그것이 헛된 영광을 구하는 마음, 서로를 투기하는 마음, 노여워하는 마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못 박아야 될 그의 죄의 허물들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라고 하는 것을 그저 성적인 죄 혹은 여러 가지 내 안에 뭐 탐심 이 정도로만 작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로 누군가를 질투하는 그 마음, 누군가보다 더 높게 올라가고 싶어하는 그 마음, 또는 누군가를 조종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든 마음, 이런 것들이 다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는 죄와 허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올 한 해 동안 내가 정말로 내 안에서 떠나보내야 할 이 죄의 찌꺼기와 습관들은 무엇인지 곰곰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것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결핍 속에서 태어났고 그 결핍 때문에 우리 안에 무언가 빈 구멍이 있고 그 빈 구멍을 채우기 위해서 자꾸만 이것저것을 끌어당겨다가 쓰지요. 그 빈 구멍을 성령의 생수로 채워야 되는데 기타 다른 것들로 채우기 시작하면 그런 모든 것들이 죄와 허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채워져 있는 그 죄와 허물의 잔여물들을 이제 빼내는 연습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보내신 성령의 은혜로 가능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날마다 회개함으로써 내 안에 버려야 될 죄의 찌꺼기가 무엇인지 그것을 먼저 분별하시고 그런 것들을 저 광야로 보내는 아사셀과 같이 그렇게 떠나보내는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속죄일의 규례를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안에 있는 죄의 잔여물들을 모두 다 그 광야로 저 멀리 떠나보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우리 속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도 모르는 참으로 불민한 자들이오니 주께서 깨닫게 하는 지혜의 영을 보내주사 내 죄가 무엇인지 밝히 보게 하시고 그 죄를 저 멀리 십자가에 못 박는 당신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더 이상 이 죄와 허물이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가로막는 벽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올 한 해 동안 날마다 이것들을 조금씩 저 세상 밖으로 흘려보내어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업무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바쁜 연초를 보내고 있는 당신의 모든 성도들에게 복과 은혜 내려주시옵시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맡은 바 사명을 잘하여 이천이십삼 년 이 한 해도 주님의 은혜로 갈무리되는 은혜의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모든 성도들의 삶의 속에 가득 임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내가 광야로 보내야 할 죄의 찌꺼기는 무엇입니까? 내 안에 제거하고 싶은 또 제거해야 하는 죄의 목록을 생각하시고 그것을 떠나보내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쓴 하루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